안녕하세요, 정욱진입니다. K리그 중계진 오디션 아프리카티비 케꿀보이스 기억하시죠? 제가 무려 top 파이브에 올라갔습니다. 드디어 마지막 final round입니다. 아, 이 주간 중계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벌써 그중에 일주일이 끝났습니다.
아직 살아있습니다. 자, 박스 안쪽으로 오른발 슈팅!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.
이제 단 한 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그 한 주 동안 시청자 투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의 힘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. 어, 시청자 투표 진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휴대폰만 있으면 됩니다. 먼저 여기 보이는 제 인스타그램에 접속해주세요. 프로필에 링크를 걸어놨습니다. 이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. 이렇게 쭉쭉 내려보시면 정말 멋진 후보분들 다섯 분이 계시지만 일단은 또 저를 응원해 주셔야겠죠? 자, 오케이 선택을 하고 투표하기를 누릅니다. 여기서 로그인을 하라고 나옵니다. 그러면 아프리카티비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혹시 아이디가 없는 분들은 어, 회원가입도 할 수 있으니까 회원가입 해주시고, 이 창에서 회원가입이 안되면 아프리카티비 어플 다운받으신 후에 혹은 이 웹사이트, 피씨를 통해서 어, 회원가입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저도 로그인을 해볼게요. 자, 로그인이 됐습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내려서 욱캐를 선택하시고 쭉 내려서 투표하기를 클릭하시면 확인! 투표 완료되었습니다. 투표 완료. 이렇게 창이 뜹니다. 여기까지가 K리그 중계진 오디션에 저 정욱진을 응원해 주시는 방법이었고요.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인스타그램에 홍보를 해주시는 방법이에요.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하루 동안 해주셨는데 어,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저를 태그하셔서 이 투표 완료된 창을 홍보해 주시면 됩니다. 한번 쭉 볼까요? 자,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하루 동안 이렇게 저를 홍보해 주시고 또 투표를 해주셨어요. 이외에도 카톡이나 디엠 등을 통해서 저를 뽑아주셨다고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다 적어놨어요, 여러분. 보면은 자, 다 적어놨습니다. 정말 잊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꼭 휴대폰이 아니더라도 지금 피씨를 통해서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링크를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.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동일하게 아프리카티비 로그인하시고 저를 뽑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.